혹시 인사 안 하신 분, 우리 저희 형제 중에서 오시긴 오셨는데 형수님 나오십시오 한번. 어, 이런 자리가 바깥 생활하다 보면 저한테도 기회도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저 자랑하려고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한 건 아니고요. 이런 자리를 제가 한번 일을 터트리면서 강연에는 언제든지 저는 뭐 저자로서 나갈 기회가 있긴 있지만 출판 기념회는 또 사실 큰 용기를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출판 기념회는 이런 식으로 한다. 이제 앞으로 책만 쓰면 돼요. 여기 출판사 대표님도 계시고, 예, 그러시기 때문에 출판 기념회를 이런 식으로 한다. 예, 약소하게 이렇게. 예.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간단히 형수님 인사 좀 해주시죠.
여러분들이 오시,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한 길만 지금껏 이렇게 온 저희 시동생이에요. <laughs> 자랑스럽죠. 저희 집안에 아주 그냥 큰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옆지기도 이제 오시라고 그러세요. 일 그만하시고 젊은 친구들 일 시키고 이리 오세요. 저 이렇게 모습 보시면 저 혼자 사는 사람인 줄 아니까요. 빨리 오세요 좀.
축하합니다.
어, 이게 왜, 왜 우리 딸은 보이는데 아들이 안 보이네요? 왜 이렇게 바쁘대요? 아하. 감사합니다. 나오셨으니까 한 말씀 하셔야 되는데. 나 오해받지 않도록 나 혼자 사는 절대 아니라는 거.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먼 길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저희 남편이 이렇게 되기까지 저의 노고도 있었겠지요.
결국 그 얘기 하려고 그러나요?
<laughs> 저도 칭찬받고 싶습니다. 아주버님한테 여쭤봐야 돼요. 아주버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디 계시죠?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 너무 답변이.
그동안 내조 잘했지요, 아주버님?
네, 이제 조촐하게 준비했으니까 그냥 떡으로라도 그냥 간단히 드시고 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어, 그러면 이제 오신 분들 내빈 인사는 어느 정도 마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 주인공이신 유광복 저자님의 인사말을
아, 저기 축, 축하 말씀 해주시면.
진행. 아, 축하 말씀할까요? 인사말은 그러면은 많이 했으니까요, 지금까지.
예.
그래서 축사해 주실 문화재 기능인 협회 이사장님의 이광복님의 축사, 이광복 이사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유광복 이사장님. <laughs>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뭐 여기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주신 또 우리 이렇게 귀하신 분들에게 감사 올리며, 저는 이제 우리 한국 문화재를 다루는 장인들의 수장으로서 또 우리 협회 또 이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나무를 다룬 목수 인생 사십육 년이라는 그 타이틀을 볼 때 저도 역시 아버지 때부터 목수였고 또, 어, 날 때부터 공고로 건축가를 나와서 또 대학 건, 건축가, 건축가, 건축가라 해서 공직생활도 하고 또 대목수로 이렇게, 에, 저도 자라왔기 때문에 저도 평생 몇 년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우리 유광복 저자는 저의 이름하고 같습니다. 저는 유광복이고 우리 저자는 유광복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정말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 사모님 이리로 나오세요. 제가, 제가 정말 그 우리 장인으로서 사실 저는 부처님께만 찬탄을 드리는데 오늘 제가 두 분께 정말 찬탄합니다 하면 함께 찬탄합니다 세 번만 해주세요. 자, 이거, 이거는 부처님께 찬탄한 글입니다. 그리고 유광복 또 그 사모님과 두 분께 오늘 있기까지 사, 저하고 삶은 다릅니다. 저는 그냥 왜냐면 정말 최고로만 살아왔어요. 그리고 선생도 했고, 그런데 이 유광복 우리 저 선생님은 정말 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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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몸으로 오늘날까지 이렇게 오신 분이에요.
유목수. <laughs>
저도 몸으로, 장인은 몸이 반응을 하는 그런 직업입니다. 머리가 반응하는 직업이 아니고 몸이 반응하는 직업. 그에 따라서 뇌조를 얼마나 해야만이 함께 롱런을 할 수 있는 이런 직업입니다. 하나 두 분 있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예수님이 왜 목수의 아들이 있을까요? 아버지가 목수였을까요? 장르 설정에 참 의사는 병든 사람하고 상대를 해야 돼요. 변호사, 판사는 도둑놈하고 상대를 해야 돼요. 그런데 목수는 누구하고 상대해야 할까요? 부자하고 상대를 해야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자연의 건강한 이치 있는 나무하고 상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을 아는 목수 직업이 아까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에서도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직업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두 분께 정말 이렇게 사십육 년이란 세월에 또 책을, 목수가 책을 낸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삶이에요. 저도 못 냅니다. 그런데 이 훌륭한 일을 하신, 어, 유광복 선생님과 그 사모님께 찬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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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 어, 뭐냐, 목공기술학원이 번창하고 또 제자들이 물, 물밀처럼 들어와서 좋은 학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반갑습니다. 두 분께 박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 남겨주신 이광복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자님께서 간단하게 어, 준비하신 이야기가 있어서요.
불 좀 꺼줘.
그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끄라고, 이거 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불을 여기를 끄고 이걸 켜주세요. 반대로. 네, 네, 됐습니다. 아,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저, 제가 성장해오는 동안에 많은 도움을 주셨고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서도록 해주시는데 최고의 고수분들을 사실 모셨습니다. 그리고 직업적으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직업과 똑같은 목수, 목수라는 직업에 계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셨고요. 방금 소개해 주신 문화재 기능협회 이사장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좋은 말씀, 축사의 말씀을 해주셨고요. 저는 이제 제가 살아오면서 오늘 고수분들 같이 계신데 지금 자리를 사실 뭐 이렇게 오시는 순서대로 앉다 보니까 조금 뭐 섞이신 분도 계시지만 옆에 분들 모두 모두가 다 내 분야에 그리고 가장 많은 직업으로서는 목수 분야에 다 고수십니다. 옆에 분들 같이 인사 나누시면서 악수도 한번 하시고 이런 기회에 인사 한번 잠깐 나누시죠. 네, 당신이 고수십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 다 부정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다 고수시죠? 혹시 약간 지금도 아직 고수 안 돼서 익어 가시는 분들 어때요? 기운 좀 받으셔가지고 앞으로 고수 되시는데 큰 에너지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소나무 씨앗 중에서 씨앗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람이 불어서 바위 꼭대기로 날아가게 되었고, 하나는 기름진 땅에 나무들 옆에 날아가서 뿌리를 내렸는데 어느 날 소나무가 물어봤습니다. 이 바위에 외로이 서 있는 소나무한테 너는 그렇게 왜 자라지도 못하고 기름진 거름도 없이 얼마나 척박한 데서 고생 많다. 비바람 견뎌가면서 태풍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느 날 이제 정말 태풍이 몰아닥쳤습니다. 그랬을 때 이 나무는 뿌리를 많이 못 내리고 쓰러지게 됐어요. 그런데 바위 꼭대기에서 그 빈틈에 바위 틈을 찾아서 온갖 시련을 겪어내고 자리를 잡았던 그 소나무는 튼튼하게 뿌리를 뻗고 비바람에 추위에 강풍에 이겨냈습니다. 자, 자라는 과정과 내 환경이 물론 자리를 말해주지만 얼마나 참고 이겨내고 견뎌냄으로 인해서 자기의 뿌리를 어떻게 내렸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서 저는 이제 그런 의미로서 잠깐 소나무 두 그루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시골에 어렸을 때 열세 살 때까지 전기 없는 시골에서 살면서 주로 쌀밥보다는 감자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감자와 곁들여서 지금은 미식가들이 많이 드시는 옥수수, 에, 저희 집사람은 옥수수를 무지 좋아해요. 저는 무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질리도록 먹어서 옥수수를 뭐 찰옥수수인지 뭔지도 모르고 보리밥 대신에 보리밥이 없으면 이걸 먹고 아니면 삶아놓은 감자를 먹고 그게 거의 두 끼를 때우는 시절이었고요. 그러다가 제가 열세 살 초등학교를 마치고 다른 친구들은 다 교복 입고 중학교 갈 나이에 저는 직업학교를 선택하게 됩니다. 직업학교에서 사실 기초적인 그런 목공 교육에 탄탄한 교육을 받게 돼요. 그것도 바로 열네 살 때. 그때 다른 친구들 중학교 가서 영어, 영어 공부, 다른 공부를 할 때 저는 기술을 연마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과거는 사실 어둡고 힘들고 많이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웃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은 이리 오세요, 나오세요. 우리 저 집 옆집이 옆으로 나오세요. 아이들이 하루에 몇 번 정도 웃을까요? 우리 저 조카, 손주, 시호도 와 있는데 아이들 얼마나 웃던가요? 옆에서 보시면은 손주들 지켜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얼마나 웃어요? 그럼 아이들은 횟수를 제대로 감지를 못했다 쳐도 오늘 오신 분들 몇 번 정도 웃고 오셨나요? 웃음으로. 열 번 많이 웃으신 분, 열 번 이상 웃으신 분 계세요? 에, 남자들이 오늘 저 즐거운 일만 있으셨나 봐요. 뒤에 계신 분은. 뭐 장사가 잘 되니까 많이 웃으셨겠죠. 요즘 다른 분들은 얼마나 힘든데 혼자 잘 된다고 그렇게 웃으시면 안 됩니다. 어려웠고 직장도 힘들고 사업도 힘들고 모든 국내 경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요. 웃는 모습만 봐도 사실 웃음이 나오는데 암을 걸리는 사람들은 누가 걸릴까요? 치매 걸리시는 분들이 웃음을 많이 웃는 분들은 암과 치매가 안 걸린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저희 여기 어디 갔어요? 여기 주인공이. 저는 이제 그동안 바보하고 사는 줄 알았거든요. 바보는 많이 웃고 그렇죠. 바보는, 바보는 암이 안 걸린대요. 아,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 사람이 암이 걸리기 전까지는 이제 바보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감이, 암이 딱 찾아온 겁니다. 이게 즐거운 일은 아닌데 일단은 바보를 면하게 해줬습니다. 예, 바보가 아니라는 거. 요새 이 사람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어, 여러분들 많이 웃으셔가지고 좋은 이런 몸에 해로운 병도 퇴치하시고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할아버지 모습만 봐도 그냥 즐겁죠. 뭐 주는 거 없고 받는 거 없는데도 그냥 웃, 웃는 모습만 봐도 즐겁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제가 어떤 뭐 저거 잘나가지고 뭐 이런 파티 하자고 그런 뜻에서 이 자리를 마련한 게 아니고요. 국내에 계신 이런 대목수님들과 똑같이 한 자리에 모여서 서로 좋은 정보도 나누시고 좋은 에너지를 나누면서 이 어려움도 이겨내고 또 그런 에너지로 또 사회에 나가서 사회를 또 밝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또 책을 쓰면서도 꼭 누가 성공해야 뭐 책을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은 옛날 얘기거든요. 일단 책을 써야 성공한다 또 그렇게 해요. 예, 성공한 사람들이 책을 쓰는 것도 아니고 책을 써야 성공한다. 이것도 또 부정입니다. 요즘은 아무나 책을 씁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책을 쓴 거죠. 어, 책 쓰는데 너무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뭔가 저희를 키웠던 육남매를 키웠던 저희 어머니께서 그러셨습니다. 너희들 육남매 키운 거 내 책 열 권을 쓴다. 근데 어머니는 사실 글을 모르셨습니다. 어머니가 글을 아셨더라면은 제가 주선해서라도 책 쓰는 걸 아마 도와드렸을 거예요. 어머니 말씀만 하시면 되잖아요. 그때 환경, 너희들 어렸을 때 제가 어려가지고 태어나가지고 홍역이 걸렸을 때 이놈이 살까 말까 생명 부지 살아날지 모를지 판단이 안 서니까 출생신고를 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깨송깨송 이렇게 살아나서, 예, 그러고 보면 저도 참 독한 사람이죠. 홍역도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그때 어머니께서 만들어진 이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아직까지 사회생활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미, 어, 영면하셨지만 그래도 가끔 어린 시절 저희들, 저희가 두 끼 먹을 때 어머니는 한 끼밖에 못 드셨을 것 같아요. 이런 감자와 고구마, 보리밥으로 그렇게 사셨을 텐데 이런 자식들이 커가는 모습도 못 보시고 저희가 효도 좀 해볼만 하니까 이미 부모님들은 다 딴 나라로 가셨습니다.